식품기계에서 나온 김밥 절단기 영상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김밥 만약에 절단하신다고 하면 하나, 둘, 서이, 너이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토막 나네요. 한 뭐, 이, 뭐, 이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나는 이제 뭐 김밥이 없으니까 그냥 오징어 바로 한번 썰어 볼게요. 절단 방식은 톱이 여기 보시면 톱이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절단을 하는 겁니다. 저 무, 뭐 딱딱한 것들 웬만한 건 뭐 다 잘라집니다. 무도 잘라지고, 어, 뭐 당근 요런 것들, 어, 절단 잘 됩니다. 자, 여기 보시면, 자, 여기 풋스위치 있고요. 이렇게 풋스위치 밟아주면 작동을 합니다. 풋스위치 밟고 밀면 절단됩니다. 자, 절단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. 네, 이상입니다.